성경 말씀 구약성경 시편 36편 1절에서 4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구약성경 827면 시편 36편 1절에서 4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악인의 재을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하니 저가 스스로 자긍하기를 자기 죄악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 입의 말은 죄악과 궤휼이라. 지혜와 선행이 그쳤도다. 저는 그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불선한 길에 서고 악을 싫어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예, 이 시편 36편은 여기 악인들이 악을 행하면서 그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다. 우리 시편 1편에도 그런 말씀이 있었죠. 이 시편 36편은 시편 1편에 있는 악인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기록하고 있고, 5절 이후부터는 그런 악인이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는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늘에서 인자하심을 베푸셔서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인간은 악을 행하지만 하나님은 인자를 베푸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참고 계신다. <laughs> 그런 얘기이기도 하죠. 오늘 시편 36편을 보면은 하나님이 마음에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 마음속에 있다는 것이 죄악과 궤휼만 남아있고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하는 그런 마음밖에 없다. 그러나 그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참고 기다리고 계신다 하는 것이 시편 36편에 들어있습니다. 보세요. 악인의 재을이, 악인은 마음속에 그죠. 늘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 자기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그렇게 말하면서 함부로 사는 거죠. 저가 스스로, 악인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여 자긍하기를 자기 죄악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나는 누구에게 미움을 받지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하나님이 없다니까 뭐 하나님께는 미움 안 받는지 몰라도 어쨌든 아무에게도 나는 미움 받을 일이 없어. 그렇게 미움 받는 걸 잘 모르는 사람을 철면피라 그러죠. 철면피. <laughs> 얼굴에 철판을 깔았다 그런 뜻이기도 하죠. 여기 미워함을 받지 모른다, 부끄러움을 모른다 같은 뜻입니다. 죄를 짓고도 이게 모자를 덮어 쓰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이고, 그죠? 그 죄를 짓고도 모자 안 둘러쓰고 얼굴 딱 들고 나오는 사람 있죠. 우리가 그런 사람을 두고 여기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는 그런 사람이죠. 그 입의 말은 죄악과 궤휼이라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래서 하는 말이 다 죄악된 말, 궤휼 그런 말을 그 사람 입에서 한다. 저는 그 악인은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누워 자면서도 죄 지을 생각하고 누워 잔다는 거죠. 또 스스로 불선한 길에 서고 악을 싫어하지 아니하고 일부러 악을 즐기는 자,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일을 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렇게 5절에 그러나 거기 집어넣으면 더 좋습니다. 반대니까 그죠. 5절부터는 반대로 그러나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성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그렇게 세상에는 악인이 악을 꾀하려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죠, 인자하심을 하늘에 펴놓고 또 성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다. 이렇게 하늘과 하늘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니까 저 악인이 여전히 살아있지. 그래 안 하면 다 죽었죠. 하나님이 용서하고 하나님이 봐주니까 악인이 그래 살아있는 거지. 그래 안 했으면 다 죽었죠. 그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죠. 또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그게 크다는 거죠. 주의 의가 커서 하나님이 그냥 좀 봐주니까 그냥 그렇게 있는 거다 그런 얘기죠. 주의 판단은 큰 바다와 일반이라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보호하시나이다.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악인. <laughs> 그게 악인이든 선인이든 하나님은 보호하고 아직도 그냥 봐주고 계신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인자하심 때문에 그냥 아직도 악인이 살아있지. 그래 안 했으면 다 죽어버리는 거죠. 인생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저희가 주의 집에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수로 저들에게 마시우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도 하나님께서 먹을 거, 입을 거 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챙겨주고 계신다. 그런 얘기죠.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강명 중에 우리가 강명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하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의를 베푸소서.
그래, 악인은 잠깐만 그죠? 이 땅에 살다가 그냥 풀처럼 말라서 살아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나 주를 아는 자, 정직한 자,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는 영원히 주의 의를 베풀어서 저들은 구원을 얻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미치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죄악을 행하는 자가 거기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자, 거기 12절 결론에는 보면 그렇죠. 죄악을 행하는 자는 거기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지만, 그러면 반대로 하면은 의인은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다. 우리가 아는 대로 7전 8기라는 걸 여기다 갖다 써야 됩니다. 그 의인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을 당한다 해도 의인은 그것 때문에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져도 일어난다는 거죠. 하나님의 도움으로. 37장 1절입니다. 이 37장은 참 중요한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느냐. 여러분, 세상에는 항상 악한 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진 자에게 그 믿음을 여러분 빼앗아 가려고 악한 자가 계속 우리를 공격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도 그 안 믿는 사람들이 악을 행하니까 우리도 악을 갖고 대적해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망하고요. 여러분, 악한 자가 악을 갖고 나오면 우리는 선을 갖고 가서 그걸 막아야 된다. <laughs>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하고 있는데, 이 37장 내용이 좀 길지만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행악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하지 말며, 이게 세상에 악한 자가 있다고 와 저렇게 악한 자가 세상에 있을까 하고 불평하지 말라고, 불의를 행하는 자를 투기하지도 말지어다. 그러니까 불의를 행하면서 이익을 취하는 그런 사람이 부자 돼도 그런 사람들 우리가 부러워하지 말라고, 그죠? 그러니까 행악자 때문에 불평하지도 말고 또 불의를 행하는 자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미워하지도 말고, 그죠? 저희는 행악자나 불의를 행하는 자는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볼 것이며, 그 말은 금방 망한다 그런 얘기죠.
또 푸른 채소같이 가을이 되면 다 쇠잔할 것임이로다. 그렇게 여러분 풀이 뭐 봄에 났다가 가을에 다 말라버리는데 그걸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 악인도 그와 같아. 그런 얘기죠. 여호와를, 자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은 금방 망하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그런 얘기죠. 우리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 부러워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 불평하지도 말고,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여 그의 성실로 식물을 삼을지어다. 고기 배불리 투기해서 배불리 많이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채소 먹고도, 성실하게 살면 우리는 영원히 사는 길이 있다. 그런 얘기죠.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그러면 이 말씀은 불의를 행하는 자가 투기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거 부러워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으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여호와께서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그래 우리 믿는 사람이 뭐가 잘 안 되는가 봐요. 그런데 마음속에 딱 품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소원을 이루어 주시니까 기다리라. 그런 얘기죠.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너희의 소원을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여기 지금 우리 시편 37편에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또 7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 중요한 거죠. 그죠? 기다리라. 자기의 길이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여 말지어다. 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불평하면 불평하는 순간에 우리도 악한 자하고 똑같이 뭐 한다고요? 악에 치우쳐서 악을 행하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다 부딪히면 우리 신앙인의 자세는요, 참고 기다리고 여기 더 할 수 있으면 기뻐하고 불평을 하지 말고, 그리고 불평하면 그 사람들하고 같은 사람이 된다. 그런 얘기죠. 이게 얼마나 <laughs> 중요합니까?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우리가 훈련을 계속 받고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들어야 이게 가능한 겁니다. 대저 행악자는 조금 있으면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악하는 자는 빨리 죽고 우리 의인들이 땅에 남아서 땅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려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악인이 없으리로다.
저 사람 안 죽는가 하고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데려간다는 거면 조금만 있으면, 예, 그 행악하는 자를 위해서 불평하지 말라고요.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이게 복 있는 사람은 참고 기다리고 또 불평하지 않고, 그죠? 기다리면 얻게 되는데 불평하면은 악인과 함께 같이 돼서 같이 멸망을 할 거 아닙니까? 조심하라고요. 오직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부한 화평으로 즐기리로다. 악인이 의인의 치기를 꾀하고 향하여 그 이익을, 그 일을 취하죠. 그 일을 가는도다. <laughs> 그 의인을 치기를 꾀하고 의인을 잡아 죽이려고 이를 갈고 있다. 그런 얘기죠. 주께서 저를 비웃으시리니, 그렇게 해야 더 좋습니다. 그 앞에 비자가 빠졌어요. 예, 진짜 웃는 겁니까? 아니죠. 비웃죠. 주께서 악인을 비웃으시리니 그날의 이름을 보심이로다. 멸망이 다가오는 그날 그들의 이름이 다 있을 것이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기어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 칼은 반대로, 그죠? 악인 그 사람들의 마음을 찌르고 그 화살은 부러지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속담이죠. 아니지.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laughs> 그런 말씀이 있는데 여기도 그대로 그 칼은 자기의 마음을 찌르고 활은 남을 죽이려고 하는 부러지고 만다. <laughs> 그런 얘기죠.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많은 풍부함보다 성하도다. 거기도 번역이 잘못했죠. 악인의 많은 풍부함보다 성하도다. 그래서 적게 가지는 거, 그거 전혀 의인이면 문제없다. 그런 얘기죠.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완전한 자의 날을 아시니 저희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래서 의인의 기업은 이 세상에서는 조금 가지고 있는 것 같으나 영원한 기업을 가진다. 그 영원한 기업이 천국이죠. 천국을 얻게 된다. 저희는 환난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려니와 악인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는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되어 없어지리라. 하나님과 원수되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 그런 얘기죠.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악인은 남의 걸 꾸어 갔는데 안 갚고 그냥 입 싹 닦아버린다 그런 얘기죠. <laughs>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그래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주의 복을 받는 자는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는 자는 땅에서 끊어지리로다. 주의 저주를 받고 땅에서 어떻게 오래 살겠어요? 땅 주인이 하나님인데, 그죠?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거기다가 의인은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 의인을 붙들어 주심이로다. 그래서 의인은 칠전팔기한다. 그렇게 적어놔야 됩니다. 거기다가. 그래서 의인이 한번 넘어져도 그죠? 예, 일어선다는 겁니다. 일어선다는 겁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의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이 시편의 기자가요, 자기가 봤는데 의인이 어려서부터 늙을 때까지 버림을 당하거나 그 의인의 자손이 거지가 되는 걸 내가 본 적이 없다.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의인의 후손은 하나님께서 챙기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농부가 씨를, 그죠? 가장 좋은 씨를 남겼다가 내년에 농사 짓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의인의 자손을 들어서, 그죠? 이 땅을 좋은 농사 지으려고 하나님께서 지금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의인 가운데 저와 여러분 들어야 되겠죠? 예, 의인의 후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이건 자기 경험이기도 하죠. 저는 의인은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래, 의인의 후손은 복락을 누리게 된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여기 우리 시편 37편에 계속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죠. 그죠? 여호와를 의뢰하여 선을 행하라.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그런 말씀 중에 또 여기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요게 37장 전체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면 저 사람들은 좀 있다가 다 멸망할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요, 불쌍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려줄 수 있잖아요. 그죠? 망합니다. 보나마나 그냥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지. 그리하면 영영이 영영이 땅에 거하리라. 아니면 영원한 기업에서 거하게 될 거다. 영생하게 된다. 그래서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여호와께서 공과 의를 사랑하시고 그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래서 악에서 떠난 성도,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는 성도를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저희는 영영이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 영영이 거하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고 그 혀는 공의를 이루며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31절에 보면은 의인의 마음엔 하나님의 법, 거기다 양심이라고 적어놔요. <laughs> 양심. 근데 우리 37장 1절이나 아니 36장 1절에 보면은 악인의 제열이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 목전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그렇게 했는데 여기 복 있는 사람은 37장 31절에 보면 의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하나님의 법이 있는 사람 아니면 성경을 아는 사람은 불신자 악인에 비해서는요 얼마든지 그죠. 여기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되는데 의롭게 살고 의롭게 살려고 노력을 한다. 그런 얘기기도 하죠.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저를 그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치 아니하시리로다. 그렇게 악인이 의인을 죽이려고 하는 기회를 보고 있으나 하나님께서 그런 걸 못하게 그죠. 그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의인을 보호하신다. 그리고 재판 때에도 정죄치 아니하신다 하는 건 여러분 세상 끝에 가도 의인은요 심판받지 않죠. 자, 여호와를 바라고 그 도를 지키라. 요게 또 시편 37편에 계속 하라 하라 하지 말라 한 거 중에 하나가 그죠. 여호와를 바라고 그 여호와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너를 들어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라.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있잖아요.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신 복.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악인이 죽는 것을 네 눈으로 보리라. 그죠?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토에 푸른 나무의 무성함 같으나. 그렇게 악인이 이 세상에서 번성해가지고 푸른 나무 무성함 같이 악인이 잘 돼 있다 지금 한때는. 그죠? 그런데 36절에 보면 사람이 지나갈 때에 저가 없어졌으니 내가 찾아도 발견치 못하였도다. 그 말은요, 악인이 한때는 악인의 큰 세력을 받고 그 본토에 선 푸른 나무의 무성함 같았으나 잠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사람이 그 살던 악인이 살고 있던 그곳을 지나갈 때 봤는데 악인이 하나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찾아봐도 아무리 찾아도 악인이 후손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예요? 아까 전에 말한 대로 악인은 멸망을 받아서 없어져 버려요. 순식간에. 그죠? 채소가 아니 풀이 그냥 났다가 가을에 그냥 서리가 오니까 다 맞아가지고 시들은 것처럼 그렇게 돼버렸다.
그러나 반대로 37절 온전한 사람을, 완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여기는 악인은 한때는 그렇게 잘 되고 했지만 단번에 그냥 다 망해서 없어졌으나 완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화평한 자의 결국은 평안이로다. 그래서 의인은 평안히 땅에 살고 또 영원한 기업을 얻으니까 기다려야 되겠죠. 요거는 기다리는 것 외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참고 기다리라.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결국은 끊어질 것이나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그는 환난 때에 저희의 산성이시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 살 때에 악인과 의인이 있고 악인도 한때는 번성하고 의인도 뭐 번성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어렵게 살 수도 있는데, 그러나 여기 참고 기다리기만 하면은 악인은 결국은 멸망하고 의인은 남아있게 된다. 그게 악인의 결국은 끊어질 것이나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그는 의인은 환난 때에, 그죠? 하나님이 저희의 산성이 되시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러면 이때까지 가려면 우리가요 참고 기다리는 것밖에 다른 길이 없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리 말씀했으니까 조금 더 참아보자. 참고 기다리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없죠. 여호와께서 저희를 도와 건지시되 악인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연고로다. 그래서 악인과 함께 이 세상에 살고 있는데 악인에게서 우리를 건져주심은 딱 하나가 있는데 그를 의지한 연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참고 기다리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지, 선을 행하는 것이, 선을 행하고 구하면 더 좋겠죠, 기다리면. <laughs> 그래서 여기 끝에 그 빠졌습니다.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하고 선을 행한 연고로다. 그랬으면은 오늘 본문하고 딱 일치가 되죠. 참고 선을 행하고 기다리고, 이게 우리 믿음과 신앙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그런 사명입니다. 이게 37장이 아주 중요한 그런 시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뭐 어려운 일이 많이 있습니다. 오해를 당할 일도 많이 있는데 그들과 함께 우리가 행악하면 안 되겠고 불평해도 안 되겠고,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억울해도 그죠, 참고 기다리고 선을 행하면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를 건져주시고 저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편 <clears throat> 36편과 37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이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되 악인과 의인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악인이 악을 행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투기하거나 그것 때문에 불평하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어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일로 인해서 우리가 도리어 더 선을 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참고 기다리는 믿음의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인 이 성경의 말씀을 잘 듣고 우리가 어려울 때나 힘들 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불평하거나 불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더 행함으로 인해서 악을 이기고 의롭게 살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에덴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실족한 자나 또 구원할 자를 하나님 붙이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심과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가지고 저들의 영혼을 구원하여 천국에 가서 상을 얻는 그런 복 있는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